나는 우주에서 제일 어린 태양 셰프. 황소별을 통째로 구워 메인으로 낼 거야. 지구의 모든 어린 친구들 다 불러올려. 달 위에서 콘서트 열 거야. k-pop 아이돌 오빠들 초대해 힙합을 추게 하고 걸 그룹 언니들 샛별과 댄스를 추게 할 거야. 수천 대 인공위성은 녹여 피아노를 달빛 속에서 싸이의 말 춤을 화성에겐 오로라빛 섞은 아이스크림 천개쯤 만들게 하고 물고기별과 고래별은 밤하늘 바닷속 헤엄치게 할 거야. 나는 우주에서 제일 어린 태양 셰프. 나는 우주에서 제일 어린 태양 셰프. 황소별을 통째로 구워 메인으로 낼 거야. 지구의 모든 어린 친구들 다 불러올려. 달 위에서 콘서트 열 거야. k-pop 아이돌 오빠들 초대해 힙합을 추게 하고 걸 그룹 언니들 샛별과 댄스를 추게 할 거야. 수천 대 인공위성은 녹여 피아노를 달빛 속에서 싸이의 말 춤을 화성에겐 오로라빛 섞은 아이스크림 천개쯤 만들게 하고 물고기별과 고래별은 밤하늘 바닷속 헤엄치게 할 거야. 아, 그 새벽 만약 꿈만 깨지 않았다면 나는 우주에서 제일 멋진 태양 셰프.